이재명 대통령이 김진태 강원도지사 발언을 제지했다고 국민의힘이 난리야. 진짜 문제가 뭔지 짧게 설명해줄게. 어제 강원도에서 열린 강원의 마음을 듣다 타운홀 미팅에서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삼척 지역 도서관 건립 얘기를 꺼내려고 했어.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과 도민이 대화하는 자리라며 정중하게 정리한 거야. 타운홀 미팅의 원래 취지에 맞게 말이지. 그러자 국민의힘 박성훈 수석대변인이 나서서 민주당 당협위원장은 발언시키면서 야당 도지사는 막았다고 비판했어. 하지만 이건 완전히 다른 성격의 행사거든. 타운홀 미팅은 원래 도민들이 대통령과 직접 소통하는 자리야. 지자체장이 업무 보고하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야. 국민의힘은 지난 7월 부산에서도 박형준 시장 발언을 막았다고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타운홀 미팅의 본래 목적을 지키려는 거지 정치적 차별이 아니라. 국민의힘은 관권선거니 정치적 차별이니 하면서 과도하게 정치쟁점화하려고 하는데 이건 좀 억지스러워 보여. 이재명 대통령이 형식적인 업무 보고보다는 진짜 민심을 듣겠다는 의지로 보이는데 결국 핵심은 이거야. 타운홀 미팅의 원래 취지를 살리려는 노력을 정치 공세 소재로 삼는 게 과연 적절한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댓글로 의견 남겨줘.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